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벌장에 나와 있는데요. 사실은 이마에 지금 벌이 한 통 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쏘였는데 띵 하고 아프고, 전 벌침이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은 벌을 이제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벌들이 지금 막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어요. 무서우니까 가까이는 제가 너무 안 가고. 보이시죠? 정말 하고 있습니다. 아우, 벌이 막 달려들어서 지금 거리를 두고 막 싸납습니다. 거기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찍는 거냐면, 제가 지금 보시면 과할 정도로 지금 이렇게 막 하고 있는 이유가 이마에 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나요? 여기 새끼손가락 여기 쏘였는데 이게 어제 쏘였거든요. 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만큼이 부어있어요. 이제 지금은 물론 아프거나 간지럽진 않은데 어제 쏘였을 때는 박치기를 이제 세게 했을 때처럼 띵 하고 아프고, 그게 한 30분 1시간은 갔던 것 같아요. 그 고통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렇게 부어올라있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간지러워집니다. 이제 그 다음은 이렇게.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벌이 오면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움직이지 말라고. 저도 똑같이 했어요. 머리로 올 땐 좀 다릅니다. 머리카락 안으로 벌이 딱 들어왔을 때는 벌이 머리에서 밖으로 나가질 못해요. 머리카락 안에 꼬여가지고 이게 윙 한 소리가 들려요. 그럴 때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뭐 빼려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잡아야 돼요. 세게 팍! 한 방에. 가능하면은 원래 벌을 볼 때는 그 벌 근처에 갈 때는 모자를 꼭 착용을 하셔야 돼요. 옷도 이렇게 면 재질 옷을 입으면 안 됩니다. 예. 제가 지금 면바지를 입고 있는데 면바지 뭐 이런 거, 손도 면을 입으시면 안 돼요. 가능하면은 까칠까칠한 추리닝 있잖아요. 나일론 같은 거, 그런 소재, 그 등산복 같은 거, 그런 거를 입으시면은 좀 벌침이 아무리 얇아도 벌침이 잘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면은 조금 두꺼운 편이긴 한데도 이걸 뚫고 쏜대요. 제가 엄지에도 한 방 쏘였어요. 장갑을 끼고 제가 작업을 하다가 쏘인 거거든요. 근데 그 장갑이 면장갑이었어요. 뭐 설마 이 면까지 뚫을까? 이 벌침이? 그래가지고 그거 하다가 그냥 확 쏘여가지고 너무 따갑더라고요. 확 부어올라가지고 이게 안 접혀. 지금 이제 거의 아물었는데 여기 보시면, 예.
된장 바르면 된다, 간장 바르면 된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일단 처음에 침을 뽑을 때 손톱으로 이렇게 뽑잖아요. 원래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걸 뽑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2차 감염이 될 우려가 있어서 카드 같은 거, 얇은 카드 같은 걸로 살살살 밀어서 빼내면 된다고 합니다. 뽑고 나서는 가능하면 얼음찜질을 빨리 해서 붓기를 가라앉혀 주시고, 안 그러면 저처럼 막 엄지가 더블 엄지가 될 정도로 막. 그리고 나서는 이제 버물리라든지 뭐 항히스타민제가 포함된 연고나 이런 스테로이드 연고나 이런 걸 발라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레이트!